시간이 되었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며 2022년 7월 14일 목요일 새벽기도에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기록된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제17장 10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집 사람이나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 중에 무슨 피든지 먹는 자가 있으면 내가 그 피를 먹는 그 사람에게는 내 얼굴을 대하여 그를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너희 중에 아무도 피를 먹지 말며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라도 피를 먹지 말라 하였나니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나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 먹을 만한 짐승이나 새를 사냥하여 잡거든 그것의 피를 흘리고 흙으로 덮을지니라. 모든 생물은 그 피가 생명과 일체라. 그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어떤 육체의 피든지 먹지 말라 하였나니 모든 육체의 생명은 그것의 피인즉 그 피를 먹는 모든 자는 끊어지리라.
또 스스로 죽은 것이나 들짐승에게 찢겨 죽은 것을 먹은 모든 자는 본토인이거나 거류민이거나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고 그 후에는 정하려니와 그가 빨지 아니하거나 그의 몸을 물로 씻지 아니하면 그가 죄를 담당하리라. 아멘. 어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축을 잡아서 먹고자 할 경우 도살할 장소가 반드시 회막 앞이어야 한다라고 지시하셨습니다. 아무리 자기네 집에서 키우는 가축이라 할지라도 소, 양, 염소의 가축들을 집주인이 원하는 장소에서 도살해서는 안 되었습니다. 이 원칙은 하나님께 제사드리고자 가축을 희생제물로 바치는 경우에도 동일했습니다. 집주인이 가축을 또는 희생제물을 회막 앞으로 가져와 도살하면 아론은 그 짐승의 피를 받아다가 번제단 위에 뿌렸습니다. 그리고 가축 내에 콩팥이나 내장을 둘러싼 기름들을 하나님의 그 번제단 위에 올려놓고 불살라 태웠지요. 하나님께 거룩한 향으로 올려드리기 위함이었습니다. 이 가축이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행위였습니다. 그런 다음 기름을 뺀 가축을 아론이 원래 원주인에게 되돌려주면 집주인은 그것을 요리하여서 자기 가족 또는 초청한 이웃들과 함께 나눠 먹으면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바를 어기고 가축 또는 희생 제물을 회막이 아닌 다른 곳에서 도살하는 자는 마치 피를 흘리는 죄를 범한 사람과 같다라고 하나님은 경고하셨습니다. 피를 흘림이란 살인죄를 가리킵니다. 특히 제물을 회막 앞이 아니라 다른 곳에서 도살하였다 함은 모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 사이에서 유행하던 숫염소 숭배와 관련이 있었을 것입니다. 아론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서 이것이 우리네 하나님이다 라고 소리치며 경배했던 것처럼 숫염소를 그들의 신으로 받들고자 하는 이들이 이스라엘 공동체 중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공동체로부터 끊어짐을 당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소외되고 하나님의 보호의 그 울타리에서 제외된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한편 어제에 이어 오늘 또 하나님은 모세에게 피와 관련해서 말씀을 하시는데요. 오늘 우리가 읽은 하나님의 말씀 중에 가장 중요한 명령 또는 무서운 경고는 누구든지 피를 먹지 말라입니다. 이 경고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물론이고 이들과 함께 살아가는 외국인들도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고 피를 먹는 자가 있다 한다면 그 사람의 얼굴을 하나님은 분노의 표정으로 바라보신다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이스라엘 백성 공동체 중에 끊어버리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제도 우리가 보았듯이 이스라엘 백성 공동체 중에 누군가가 끊어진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예외가 된다라는 의미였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 또 하나님의 그 울타리, 은혜의 울타리 속에 더 이상 머물지 못한다라고 하는 무서운 경고였습니다. 그런데 피가 도대체 무엇이기에 피를 먹으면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에서 끊어짐을 당할 것이다와 같은 이토록 무서운 경고의 메시지를 하나님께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신 이유가 도대체 무엇일까요? 이 질문의 정답이 우리 11절에 나옵니다. 우리 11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이 때문에 희생제사에서 사람이 죽지 않고 그 사람이 가져온 가축이 대신 죽어 제물로 바쳐지게 됩니다. 그 가축의 피가 봉헌자의 생명의 값이 된다라고 하나님은 인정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피를 먹지 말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준수하는 것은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과 같습니다. 동시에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동물의 생명을 사람의 생명과 마찬가지로 무겁게 존중한다라고 하는 태도이기도 합니다. 게다가 모세 당시 이스라엘 공동체 주변에 만연했었던 이방 종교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철저히 따르지 않겠다라고 하는 다짐의 실천이기도 합니다. 당시의 이방 종교 중에는 제사 때에 참석자들이 동물의 피를 마시는 예식을 행하는 종교가 분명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께 바치려는 희생제물의 피를 반드시 하나님의 회막의 번제단 앞에 뿌렸다라는 것을 우리는 어제 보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가축이 아니라 희생제물이 아니라 사냥으로 잡은 짐승들의 경우 그 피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13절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질문에 이렇게 대답을 해주십니다. 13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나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 먹을 만한 짐승이나 새를 사냥하여 잡거든 그것의 피를 흘리고 흙으로 덮을지니라. 우리 예전에 레위기 11장을 읽으셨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잡아먹을 수 있는 짐승과 절대로 먹어서는 안 되는 짐승의 목록이 나와 있었던 거 기억하시나요? 오늘 17장 13절에서 이 먹을 만한 짐승이나 새를 사냥하여 잡았다라고 하면요, 레위기 11장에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어도 된다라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짐승들을 사람들이 사냥해서 잡았다라는 의미입니다. 집에서 키우는 것이 아니라 야생에서 사냥해서 잡은 짐승, 그리고 하나님께서도 그래 먹어도 된다라고 하는 짐승의 경우라 할지라도 그것의 피를 사람이 먹어도 된다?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절대로 그 사냥해서 잡은 피라 할지라도 먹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짐승의 피를 땅에 완전히 쏟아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자리를 흙으로 덮어줘야 합니다. 비록 사람이 그 짐승의 고기를 먹기는 하지만 그 짐승의 생명과 다름없는 피를 먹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사냥해서 잡았든 집에서 키우는 것이든 모든 생물은 그 피가 생명과 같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앎에도 피를 먹은 자는 생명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대적하는 행위를 한 것이기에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로부터 끊어짐을 당하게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스스로 죽었거나 들짐승에게 찢겨 죽은 짐승의 사체를 발견하여서 요리해서 먹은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마찬가지로 이 사람도 이스라엘 공동체로부터 끊어짐을 당하게 되는 것이 아닐까요? 왜냐하면 자연사였거나 사자나 곰에 의해 찢겨 죽임을 당한 짐승의 어떤 시체를 가져다가 요리해서 먹을 때에 그 짐승의 피가 완전히 빠진 게 아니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이 의도적으로 사냥해서 도살한 것은 아닐지라도 그 짐승의 생명과 같은 피를 고기 부위와 함께 어떤 사람이 먹었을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로부터 끊어지는 것 아니야 라고 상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을 오늘 하나님은 즉시 이스라엘 공동체로부터 제외시킨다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부정함에서 정결함으로 회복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십니다. 그 사람은 자기 옷을 깨끗이 빨고 물로써 깨끗이 목욕한 후 그날 저녁까지, 단 하루 저녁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해가 지고 난 후부터는 새로운 날이 시작되기에 이스라엘 사람들의 개념으로서는 그렇습니다. 해가 지고 난 후부터는 그 사람 더 이상 부정하지 않고 정결해질 것입니다. 주석가들은 이런 경우 죽은 지 시간이 지난 짐승의 사체에서 피를 완전히 쏟아내는 것이 어려웠을 것이다 라고 추측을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부정해진 이유는 그 짐승을 피째 먹은 것 때문이 아니라 죽은 짐승의 사체를 먹었기 때문이었을 것이다 라고 주석가들은 판단합니다. 자, 이처럼 하나님께서 다시 정결함을 회복하는 방법을 알려주셨음에도 15절에서 나온 정결 조치를 끝내 행하지 않는 사람은 이스라엘 공동체로부터 끊어짐을 당하게 됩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지시사항을 거역했기 때문이요. 둘째는 이 짐승이 피를 흘리고 죽게 된 모든 책임을 그 사람이 모두 떠안게 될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누구든지 피를 먹지 말라는 오늘 하나님의 명령은 피가 상징하는 생명의 가치를 동물에게서도 우리 사람들이 반드시 지켜줘야 한다라는 명령이기도 합니다. 동물도 이러한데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사람은 누구나 다른 이로부터 존중받아야 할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갖고 있는 이 생명의 가치보다도 더 큰 것은 없을 것입니다. 돈, 권력, 부동산, 그 어떤 것도 생명의 가치보다 무거운 것은 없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하나님을 온 마음 다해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자기를 아끼고 사랑하듯 다른 이들을 존중하고 사랑하십시오라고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 그리고 오늘 읽은 레위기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다시금 듣고 되새겼으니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생각하고 말하며 행동하는 우리가 되게 하소서라고 이 아침 우리 함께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며 오늘 새벽 기도의 말씀 묵상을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삼위 하나님께서 오늘 레위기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우리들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말씀 속에 새겨진 하나님의 뜻, 음성을 깨닫게 해 주셨으니 우리가 깨닫고 다짐한 바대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오늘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드리길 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과 가족들 중에 하나님의 고쳐주심과 일으켜 세워주심을 놓고 간절히 기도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나님 고쳐주소서. 하나님 회복시켜 주소서. 코로나19로 고통받고 힘들었던 이들이 어서 속히 회복되게 하여 주소서. 우크라이나 전쟁이 어서 속히 끝나게 하여 주소서. 하나님 평화를 허락하여 주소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가지고 나온 간절한 기도 제목 하나님께 아뢰며 하나님의 은혜 보좌 앞으로 우리 더 가까이 나아가겠습니다.